안녕하세요. 아빠와아들입니다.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아니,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자, 봉생마중, 불부자직, 백사제니, 불념자오.
공생마중, 불부자직, 백사제니, 불념자옥.
가물가물하죠?
네.
아, 지난 거 꼭 복습하시고 아, 다시 한번 보세요. 오늘은 근묵자흑, 근주자적, 어, 거필택린, 취필유덕.
건목자흡, 근주자적, 거필택린, 취필유덕,
좋은 친구 사귀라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내용 근묵자흑,
근묵자흑, 근무자적.
근주자적. 그 먹, 시커먼 먹을 가까이 하면 검어지고 나 또한 음, 붉은 주사, 붉은 돌 흙을 가까이 하면 나 또한 붉어진다. 당연한 말씀?
음, 네.
네, 그런 내용입니다. 건자는 가까울 건.
가까울 근.
알죠? 원건.
네.
네, 멀원, 가까울 건 반대말이죠. 가까울 건.
가까울 근.
가깝다, 닮다 비슷하다, 뭐 이런 생각이 있어요. 건처, 곁, 뭐 가까이 있는 거 가까운 거예요.
네.
중요 단어 최근, 인근, 어, 측근, 접근, 근묵자흑.
최근, 인근, 측근, 접근, 근묵자흑,
음, 대여섯 개 나왔습니다. 최근.
최근,
그렇죠. 이게 장소나 위치가 가장 가까운 거, 최근.
최근,
또 시간적으로도 가장 최근 일어난 사건, 최근.
네. 최근,
시간적으로, 장소적으로 가까운 거예요. 네. 그 다음 인근.
인근,
이거는 시간을 안 써요. 거리만 써요. 거리, 거리상 가까운 이웃을 인근.
인근,
가까운 곳에 사는 그러한 뭐 인근 도시, 인근에 사는 친구, 인근.
인근,
오케이. 측근.
측근,
이건 곁, 바로 곁에 가까운 곳이라는 뜻이에요. 비슷하지만 약간 달라요. 측근.
측근,
또는 가까이 친한 사람을 측근이라고, 또는 윗사람 곁에 서서 가까이 지내는 거, 측근.
측근,
그 어떤 내, 나, 내 바로 옆에서 나를 보호하는 사람, 측근.
측근, 접근,
예, 접근. 가까이 닿는 거, 접근.
접근.
야, 앞으로 나 가까이 접근하지 마. 뭐 접근 금지, 뭐 이렇게 경찰 명령 내리기도 합니다. 어떤 나쁜 사람한텐.
네.
네. 근묵자흑.
건묵자흑,
오늘 주제입니다. 근묵자흑.
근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나 또한 검어진다. 당연한 말씀. 근묵자흑.
근묵자흑,
즉 나쁜 사람, 나쁜 친구를 가까이 하고 놀면 그 버릇에 쉽게 물들어서 나 또한 나빠진다. 나쁜 버릇 생긴다. 근묵자흑.
근묵자흑,
진리예요. 묵자는 먹, 묵.
먹묵.
시커먼 묵 알죠?
네.
옛날에 먹을 갈아서 이렇게 붓글씨 썼죠. 검은 흰 종이에 검은 글씨.
넵.
먹, 묵.
먹묵,
먹, 또 형벌, 뭐 이런 것들, 묵자 이런 것도 있습니다. 검은 색깔의 주요 단어 묵자, 수묵화, 딱 두 개.
묵자, 수묵화, 묵자.
묵자 모르죠?
네.
중국 춘추전국 시대 제자 백가 중에 한 명 묵자.
묵자,
철학자의 공자, 맹자, 노자, 장자 이런 사람들과 비슷하게 하나의 철학자 묵자, 겸애를 주장했어요.
묵자,
묵자.
묵자,
이름은 묵적입니다. 이 자는 높임말이에요. 선생님, 묵 선생님 이 정도 의미예요.
네.
공자, 공 선생님 이런 뜻이에요. 수묵화, 동양화의 일종 수묵화 알죠?
수묵화. 수묵화. 네.
예, 채색을 쓰지 않고 칼라가 아니에요. 그냥 먹으로만 먹의 옅음과 짙고 따라서 그걸로만 그림을 그린 거. 수묵화, 우리 옛날 조선시대 그림이죠.
수묵화.
어, 흑자는 검을 흑, 흑색 잘 알죠?
검을 흑. 네.
네, 검다, 검해지다, 검게 되는 거. 또는 살이 어둡다, 공부 안에서 나쁘다, 뭐 고약하다, 사악하다 이런 뜻도 있어요. 흑색, 검을 흑, 흑백 반대말이죠.
검을 흑. 흑백. 네.
네, 검은 빛과 흰빛, 흑백.
흑백.
또는 이게 잘잘못이나 옳고 그름을 비유하기도 해요. 흑은 틀린 거, 백은 맞는 거, 흑백 비유해서.
백.
또 바둑돌도 흑돌, 백돌 있죠?
네.
네. 그 다음 흑백 논리.
흑백 논리.
재밌어요. 들어봤나요?
아니요.
모든 문제를 흑 또는 백으로만 보는 것. 이분법적인 어떤 논리를 흑백 논리.
흑백 논리.
즉 선이 아니면 악이라는 방식의 단순 논리를 흑백 논리.
흑백 논리.
통상 어린 아이들 이런 생각 많아요. 세상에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딱 두 부류로 나누는 거.
음, 그쵸, 그쵸.
다섯 살, 열 살 애들은 그렇게 생각하죠.
네.
근데 사람이 한 사람 내에도 착함과 악함이 섞여 있나요?
네.
섞여 있죠. 하나의 사건도 마찬가지. 흑백 논리가 힘들어요. 이게 약간 위험한 생각이에요. 세상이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은 근자 계속 가까울 근, 주요 단어 부근, 원근 나왔네.
가까울 근, 부근, 원근, 근처, 근해, 친근,
근처, 근해, 친근. 오케이, 다섯 개 더 봅니다. 부근, 뭐 어떠한 곳을 중심으로 근처를 부근.
부근, 부근,
오케이, 저 배가 침몰한 저 부근을 한번 조사해 보자. 뭐 이럴 수 있겠죠.
네.
원근, 반대말 멀고 가까움 원근.
원근, 원근, 네.
거린 그릴 때 원근법 중요하죠. 네. 근처, 가까운 곳을 근처.
근처, 근처, 근해,
근해, 뭐 가까운 바다를 근해.
근해,
네. 반대는 원해예요.
넵.
네. 원양어선 있죠. 그, 어, 친근, 정분이 친하 가까움, 친근, 사람 사이 친근한 어떤 이웃이 있죠.
친근, 친근, 네.
네. 주몽, 요, 요, 여기 주자, 아까 전에 불글 주자 나왔었죠.
주몽,
주몽 여기 불글주.
불글주,
예. 아, 요거 더 나오네요. 원수, 불구, 건화.
원수불구구나,
아주 유명한 어떠한 그러한 어, 성어예요. 사자는 아니지만 원수, 불구, 건화.
원수불구구나.
먼 데 있는 물은 가까운 데의 불을 끄는데 쓸모가 없다. 우리 집에 불 났어요.
네, 네, 없죠.
한강에 물이 많죠? 소용이 있어요? 없죠. 바로 옆에 물이 있어야 되죠.
네,
원수, 멀리 있는 물은 불구, 건화, 가까운 불을 불구, 끌 수가 없다.
당연한 말씀?
네.
즉 무슨 일이든 멀리 있는 것은 급할 때 소용이 없다. 바로 옆에 있어야 된다. 원수 불구건화.
원수불구구나.
그런 얘기. 주자는 불걸주.
불길주.
붉다. 보통 뭐 주사 이렇게 붉은 광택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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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광물을 주사라고 합니다. 불걸주.
불길주.
뭐 주목 이런 얘기예요. 주의 단어 주몽.
주몽.
알죠?
네.
예, 우리 고구려를 세운 동명성왕 주몽.
주몽.
붉을 주자 쓰네요. 주의 단어 봅니다. 주목.
주목.
주희.
주희.
계속 붉을 주자 주목.
주목.
알죠?
네.
칠백 미터, 이천 미터 고산지대, 태백산, 뭐 한라산 이런 데서 있어요. 주목.
주목.
아주 멋있는 나무예요. 산에 가면. 주희.
주희.
중국 남송, 남송의 철학자 주희.
주희.
높여서 주자라고 합니다.
네.
뭐 주 선생님, 주자.
주자.
주자학의 어떤 권위자죠. 적자는 붉을 적.
불길적.
알죠? 적색.
네.
네. 붉다, 뭐 벌거벗다, 배다, 어린애, 어린애 태어나면 약간 약간 붉으스름하게 예쁘게 그러니까 어린애 뜻도 있고, 진심, 우리 심장에 붉죠, 피가?
네.
예, 심장, 진심, 충심 얘기. 붉을 적.
불길적.
여러 의미가 있어요. 적도.
적도.
어, 지구의 적도는 덥죠? 뜨겁죠? 네. 태양, 적도. 예. 지구의 어떤 저기 중심이죠. 남극과 북극의 딱 음, 같은 거리에 있는 중앙에 있는 구십 도. 알죠?
네.
네, 아주 무더운 지역입니다. 적도. 거자는 거필택린, 취필유덕.
거필택린, 취필유덕.
어, 어떤 주거하다, 거자, 사는 집, 거, 거주할 때는 이웃을 잘 선택해라. 이거예요. 그 다음 누구 이웃도 유덕자, 덕이 있는 그러한 친구를 찾아서 잘 어, 이렇게 이사를 가라. 뭐 맹모 삼천지기하고 비슷한 얘기예요.
네.
네, 이웃을 잘 사귀라 이런 얘기. 좋은 이웃 있는 곳에 살아라. 거자, 살거, 살다, 거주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살거,
살거.
살거.
주요 단어 주거, 거주지, 객거, 거안사위.
주거, 거주지, 객거, 거안사위.
네 개 나왔네요. 주거.
주거.
알죠?
사는 거죠.
머물러 사는 거. 어떤 곳에 자리 잡고 사면 주거지. 예, 또는 집, 주거, 거주지.
주거, 거주지.
뭐 반대로 뒤집은 거죠?
네.
주거나 거주나. 거주지, 거소 또는 주소를 거주지, 현재 거주하고 있는 장소를 거주지라고 합니다.
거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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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객거,
객거, 타향살이, 타향에서 거주하는 거 객거라고 합니다.
객거,
고향 말고. 거안사위, 복습.
거안사위,
평안할 때에도 위험과 곤란이 닥칠 때를 생각해서 우리 미리미리 대비하자. 유비무환 같은 정신. 거안사위, 편안함에 거함, 거할 때도 뭐 생각해 뭐를 위험을 생각하자.
거안사위,
거안사위, 좋은 태도죠?
네.
네, 항상 여유 있을 때 어려울 때를 미리 준비하고 저축해야죠.
네.
실력을 키워야죠. 택자는 택자는 가릴 택, 가리다, 분간하다, 고르다, 뭐 선택하다 할 때 가릴 택.
가릴 택, 가릴 택,
주요 단어 선택, 음, 간택, 채택, 살생유택, 양자택일 많이 나왔어요.
선택, 간택, 채택, 살생유택, 양자택일,
다섯 개. 선택 쉽죠?
선택, 뽑는 거요.
뭐 여러 가운데서 하나 뽑는 거 선택.
선택,
네. 두 번째 간택.
간택,
비슷한데 약간 달라요. 여러 중에서 하나 골라내는 거 간택.
간택,
네. 채택.
채택,
골라서 가려내는 거 채택.
채택,
뭐 여러 사람 중에서 최고의 후보를 선택하고 여러 대안 아이디어 중에서 최고의 아이디어를 채택하죠.
넵, 살생유택,
살생유택. 역시 삼국통일 원동력 화랑의 세속 오 개의 하나. 산 것을 죽일 때는 가려서 죽인다. 함부로 살생하지 말고 꼭 필요할 때만 살생을 해라. 살생유택.
살생유택,
살아있는 것을 죽일 때는 유택. 반드시 선택, 잘 선택이 있어야 된다. 살생유택.
살생유택, 넵,
좋은 얘기죠? 네. 양자택일.
양자택일,
둘 중 하나를 가린다. 양자택일.
양자택일,
양자 둘 중에서 하나를 택하는 거, 선택하는 거. 양자택일.
양자택일,
네. 린자는 이웃, 린.
이웃린, 이웃인,
이웃, 인. 이웃, 이웃한 사람 보필 얘기예요. 주요 단어 설린, 덕불고, 필유린.
설린, 덕불고 필유린, 설린,
설린. 이웃 또는 이웃나라와 사이좋게 지내는 거. 설린. 보통 설린 어떤 외교를 많이 해서 친구, 좋은 친구 나라를 많이 만들어야 돼요.
설린,
우리나라가 강력한 나라가 되려면 설린.
설린,
중요한 정책. 덕불고, 필유린.
덕불고 필유린,
덕이 있으면 따르는 사람이 있어서 나는 외롭지 않다. 친구가 많다.
음, 많다.
좋은 사람은 주변에 친구가 많다. 덕불고, 덕 있는 사람은 외롭지가 않고 필유린.
덕불고 필유린,
반드시 있다. 누가 이웃들, 친구가 많다는 얘기. 당연한 말씀. 취자 어려운 단어인데요. 취자는 나아갈 취.
나아갈 취,
단어 많아요. 나아가다, 이루다 이런 뜻이 있어요. 나아갈 취.
나아갈 취, 취업,
주요 단어 취업, 음, 취학, 취직, 성취, 취침, 취임, 취임사.
취학, 취직, 성취, 취침, 취임, 취임사, 거취,
오케이, 거취. 꽤 많은 일상생활 많이 써요. 진짜. 취업.
취업, 넵,
알죠? 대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취업하죠?
넵,
취업. 일을 한다. 취직, 직업. 그 업, 업 직업을 새로 취하는 거야. 취업.
취업,
새로 시작하는 거죠. 취학.
취학,
새로 공부 학문을 시작하는 거. 취학.
취학, 넵,
완전 같은 개념이죠? 새로 학교를 시작하는 거, 새로 일을 시작하는 거. 취직.
취직,
새로운 직업을 시작하는 거. 취업, 취직 같은 말이죠.
취업, 취직, 넵, 성취,
성취. 예, 목적대로 일을 이룬 거. 성취.
성취,
뭐 성공 비슷한 얘기입니다. 취침.
취침,
잠자러 가는 거. 취침.
취침, 취임,
네. 취임.
새로 맡은 자리에 나아가 임무를 보는 것. 취임.
취임.
교장 선생님 새로 오시면 취임사 하시죠?
취임식도 하죠.
취임식에서 취임사를 하시죠.
네.
한 말씀 하는 거.
네.
예. 취임, 취임사, 취임식.
취임, 취임사, 취임식,
네, 이런 것들. 거취.
거취.
여기 여기 보통 떠나는 교장 선생님은 이임사를 하고 이 그래서 이 취임식을 동시에 보통 많이 해요.
네.
가는 분 이임, 오시는 분 취임, 예, 이취임, 그렇게 됩니다.
임, 취임, 이취임, 거취,
거취, 물러감과 나아감, 거취, 직장 따위에서 일신상 이유로 나아가거나 새로 들어가거나 거취.
거취, 거취,
사람은 거취를 잘해야 됩니다. 계속 나아가서 일취월장, 소원성취, 두 개 더 중요한 사자성어 일취월장.
일취월장, 소원성취, 일취월장.
아나요?
네, 압니다.
오우, 똑똑한데? 날마다 달마다 성장하고 발전한다. 일취월장.
일취월장.
날마다 나아가고 달마다 성장하는 거 일취월장.
일취월장.
즉 학업이나 어떤 공부나 능력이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서서히 계속 진보하는 거, 성장하는 거. 일취월장.
일취월장.
멋진 말. 소원성취.
소원성취.
원하던 바를 이룬다. 소원성취.
소원성취.
소원을 이루는 거. 소원성취.
소원성취.
네. 덕자는 마지막 어, 큰 덕 또는 덕, 덕.
큰 덕, 덕덕,
네, 크다, 뭐 덕으로 여기다, 덕을 베풀다, 도와주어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복, 행복, 도덕 이런 뜻이 있어요. 주의 미덕, 사덕, 배은망덕.
미덕, 사덕, 배은망덕,
중요한 단어입니다. 미덕, 아름다운 덕성을 미덕, 네, 사덕, 주역에서 말하는 천도의 네 가지 덕, 원형이정을 사덕이라고 하고 또는 군자.
미덕, 미덕, 사덕, 사덕,
인간의 완전한 인간을 옛날 공자 맹자님은 군자로 봤어요. 군자가 갖고 있어야 할 중요한 네 가지 덕목이 인의예지, 인의예지 합쳐서 사덕이라고 합니다.
인의예지, 사덕, 배은망덕,
배은망덕, 복섭. 남에게 입은 언덕을 잊고 배반한다. 나쁜 놈, 배은망덕.
배은망덕,
언덕을 받았는데 그거를 잊어버리고 배반하는 거. 배은망덕.
배은망덕,
아주 나쁜 사람. 오늘 정리합니다. 근묵자흑, 근주자적, 거필택린, 취필유덕, 근묵자흑.
근묵자흑, 근무자적, 거필택린, 취필유덕, 근묵자흑,
먹을 가까이 하면 나 또한 검어지고, 근주자적, 붉은 돌을 가까이 하면, 주사를 가까이 하면 나 또한 붉어진다.
근주자적,
거, 거필택린, 어디에 거할 때는, 어디에 살 때는, 내가 장소를 정할 때는 그 이웃, 내 짝꿍, 친구를 잘 골라야 된다.
거필택린,
선택을 잘해야 돼. 뭐 이웃을, 친구를. 취필유덕, 어디로 나아가야 되나?
취필유덕,
반드시 유덕, 덕이 있는, 덕이 있는 그러한 곳, 덕이 있는 사람, 덕이 있는 친구를 찾아서 나아가야 된다.
네.
취필유덕, 이런 얘기입니다. 오늘 얘기.
내일 짧게 소개하면요. 택이교지,
택이교지, 유소보익, 불택이교, 반유해의.
유소보익, 불택이교, 반유해의. 역시 택자, 가릴 택, 선택의 중요성을 내일도 얘기합니다.
네.
잘 선택해서 교 사귀어라. 친구를. 그러면 유소보익, 뭐 보익, 도움이 보탬이 있다. 나, 나에게 보탬이 된다. 그 다음 불택, 선택하지 않고 아무렇게나 그냥 아무나 사귀면 도리어 해로움이 있다.
네.
이런 얘기가 내일 이어집니다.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와 아들이었습니다.